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샤워 시간을 더욱 편안하게 만들어줄 혁신적인 아이템, 편리한 샤워기 홀더입니다. 샤워할 때 샤워기 위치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? 키가 작은 아이들은 샤워기가 너무 높아서 불편하고 키가 큰 어른들은 샤워기가 너무 낮아서 허리를 숙여야 하는 경우가 많죠. 이제 이런 불편함은 모두 안녕. 편리한 샤워기 홀더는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샤워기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든 가족 구성원이 각자의 키에 맞춰 샤워기의 위치를 자유자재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. 복잡한 설치 과정 없이 튼튼한 흡착판 또는 나사 방식으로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. 편리한 샤워기 홀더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편리함입니다. 원하는 높이의 샤워기를 고정하여 편안하게 샤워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또한 샤워기 헤드를 원하는 각도로 조절할 수 있어 물줄기를 몸에 직접 닿게 하거나 벽에 닿게 하여 간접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샴푸, 린스, 바디워시 등 샤워 용품을 보관할 수 있는 선반 기능까지 갖춘 제품도 있어 더욱 편리하게 샤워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이제 편리한 샤워기 홀더로 샤워 공간을 더욱 스마트하고 편리하게 만들어 보세요. 오늘 바로 주문하시고 한층 업그레이드된 샤워 경험을 누려보세요.